우리가 무엇을 보고 따라가야 할 것인지, 무엇을 봐야 될 것인지, 무엇을 우리의 소망으로 삼아야 될 것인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깨닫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저 보기 좋은 대로 나가는 것에 대해서 경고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빠진 채로, 신앙이 빠진 채로 그냥 죄악으로 가득 찬 본성 그대로의 인간성이 보기하는 것만 쫓아가게 되면 롯과 같이 되는 거예요. 신앙이 고려되지 않은 눈이 보는 것들은 결국 보기 좋은 것만 따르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그 보기 좋은 것들은 죄라고 하는 요소로 넘쳐나는 것들입니다. 그러하기 때문에 선택할 때는 좋지만 시간이 갈수록 그것 때문에 죄에 빠지는 모습을 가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하지만 안타깝게도 이걸 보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선택을 할 때 신중해야 됩니다. 그저 그냥 눈에 좋아 보이는 대로 또 우리의 본성이 좋아하는 대로 선택을 하게 되면 롯과 같은 결론에 이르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은 당장 우리 눈에 보이지 않지만 믿음의 눈으로 보면 미래가 보일 줄로 믿습니다. 지금 보이는 것만 보게 되면 당장 얻을 것이 없습니다. 그러나 미래를 보는 사람은 지금 당장은 힘들지라도 더욱 값진 것을 바라보는 거예요. 믿음의 눈이 바로 이런 것을 보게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사실 자신이 보고자 해서 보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보라고 하시는 것을 볼 때 보이는 것입니다. 여러분, 철저하게 하나님 중심으로 하나님 위주로 산다는 게 바로 이런 모습이에요. 철저하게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갈 때, 또 예배를 생명처럼 알고 살아갈 때, 또 말씀 중심으로 살아갈 때, 그럴 때 무엇을 보든지 눈에 보이는 대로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보게 하시는 것을 보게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런 자가 결국 하나님 앞에 복을 받는 거예요. 여러분 마음속에 그저 막연하게 눈에 좋아 보이는 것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보게 하시는 것을 보기 위해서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야 되고, 예배의 생명을 걸어야 되고, 말씀을 붙잡고 살아갈 때에 우리는 우리 눈에 좋아 보이는 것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보게 하시는 것을 따라 눈으로 보고 그것을 믿음으로 삼고 소망으로 삼고 그 소망이 이루어지는 축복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